김종필 국무총리는 전국 백오십여 세무관서장들이 모인 자리에서 훈시를 통해 앞으로 부정에 대해서는 본인은 물론 책임 관서장까지 연대 책임을 지우겠다고 말하고 세무공무원은 서민들에게 최대한의 봉사를 해서 국민의 신뢰를 받도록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여기는 경상북도 안동시 용성동의 성곡천 제방 석축공사장입니다. 우수 새마을로 지정된 이 부락은 지난해 연말 대통령 특별지원금 백만 원을 받아 길이 팔십 미터, 높이 오 점 오 미터의 이 석축 사업을 시작했는데 오는 삼월 이 공사가 끝나면은 사십 헥타의 농지 보존이 가능해지고 주민소득이 오십오만 원이나 더 늘어나서 재투자의 효과를 보게 됩니다. 난민 정착단지 이백여 주민들의 일자리를 마련해줄 가내공업센터가 서울 영등포구 신월동에 세워졌습니다. 유휴 노동력을 활용해서 주민소득 증대와 기능공 양성을 위해 서울시가 마련한 이 가내공업센터는 완구류를 생산, 연간 삼십만 달러어치를 수출하게 됩니다. 공업진흥청은 수출검사 기관장 회의를 열고 칠십사 년도 수출검사 시행 방침을 시달했는데 이에 따라 수출품의 검사 기능을 강화하게 됐습니다. 수출품의 품질 향상과 대외 신용도를 높여 수출 증대를 기하는 데 목적이 있는 수출검사는 각종 시험 분석과 연구, 품질 관리, 사전 기술지도 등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마무리 단계에 있는 인천항 선거공사장입니다. 인천지방해운국은 이곳 인천항 선거를 인수, 운영할 태세를 갖추고 인천항 사령탑을 만들었습니다. 이월 초까지의 시운전 기간 중에 운영요원을 확보해서 훈련을 시키고 사월 초 갑문이 개통되면은 지금까지 일곱 척의 배가 드나들 수 있던 갑문에 스물다섯 척의 배가 드나들 수 있으며 이를 교통부 산하 인천지방해운국이 운영합니다. 제십 회 한국 연극영화예술상 시상식에서 연기상은 김지미, 극영화 작품상의 배태옥 사건이, 인기상은 고은아 등 열두 명의 배우들이 수상했고 문화영화 작품상은 국립영화제작소가 만든 독도에 돌아갔습니다.